3절과 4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 안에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안일하다라는 것은 다른 번역본에는 배부른 자들의 비웃음소리, 평안하게 사는 자들의 조롱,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교만하다는 건 뭐죠? 성경에서 늘 교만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계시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오직 자신보다 못한 사람을 멸시하고 압제하고 어떻게 하든 무너뜨리고 그 위에 올라서기만을 원하는 일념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자들의 조소와 멸시의 태도를 늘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그러한 시선에 끌려가거나 부러워하거나 현혹되거나 이끌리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고귀하고 거룩하고 순결한 영혼을 지닌 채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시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그 조롱과 멸시, 조소가 넘치는 삶 속에서도 내가 넉넉히 삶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과 능력은 은혜에서 온다는 거예요. 은혜에서. 그래서 은혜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께서 이 길을 먼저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시는 이 조소와 멸시를 한 몸에 받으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셔서 얼마나 많은 모멸과 멸시와 침뱉음을, 뺨맞음을 받으셨습니까? 사실 그 조소와 멸시는 우리가 세속적인 삶을 살다가 우리가 고스란히 당할 수 있는 조소와 멸시였습니다. 내가 받을 것을 그 모멸과 수치와 조롱을 대신 십자가에서 다 끌어안으시고 받으신 거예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예수는 다시 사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까지 높아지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높이 달리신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그 은혜를 힘입지 않고 이 거센 세속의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오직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의 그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비로소 가장 인간답고 인격적인 삶을 살 수 있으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